네, 오늘 코인 종목 리뷰는 여기 나와 있는 온톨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온톨로지가 지금 강하게 밀어주고 있는데 오, 요거 한번 움직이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하나 좀 체크해보면서 다음 흐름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지금 온톨로지 이 자리 되게 중요한 자리고, 왜 중요한 자리냐, 이 년 동안의 싸움을 끝내는 자리라서 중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하락 추세를 이렇게 타면서 내려왔다가 돌파가 나오고 나서 박스권에서 이렇게 이어지고 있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박스권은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준비하는 과정이라고요. 이게 그냥 괜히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다음 파동을 보내기 전에 계속해서 힘을 모아놓는 단계인데, 요 상단 라인을 지금 돌파를 하고 넘어가는 지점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이게 보통 박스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추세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추세가 또 나왔으면 박스가 나오고요. 지금 박스를 끝내고 이제 추세로 연결을 시켜가는 영역이죠. 그래서 얘는 새로운 시작점이에요. 여기는. 여기는 이제 출발을 하는 영역이라고요. 그래서 그 영역에서 지금 힘을 붙이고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지금 이게 성공에, 성공을 지금 거의 다 시켰거든요. 성공을 시켰다라고 볼 수 있는 이유가, 결국에는 여기서 보면은 지금 요 자리가 어쨌든 박스권에서 막혀 있었던 이유가 여기가 지금 매도 물량이 계속 나오니까 막혔던 걸 거 아니야. 그리고 실제로 그 흔적이 보면은 거래량 여기서 이만큼 나오고 여기서 거래량 이만큼 나오고 계속 그러고 있다가 이번에는 요 자리 건드리고 있는데 거래량이 안 나와요. 이거 뭔 얘기예요? 물량이 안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매도 물량이 나왔으면 거래량이 분명히 나오게 되어 있어요. 왜? 거래량은 이 매수와 매도 간의 교환이니까. 매도 물량이 없으면 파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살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나왔으면 이번에도 못 갔어요. 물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근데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요. 결국 뭐야? 털만큼 털었고 여기서 나올 물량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지금 자리 잡고 다시 밀어주는 형상을 성공을 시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제 완벽하게 돌파하고 이 구간 일 층이라고 좀 표현을 할게요. 이 건물 일 층에서 이제 이 층으로 이사를 하고 이 이 층에서 살아가면서 이제 강하게 좀 슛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패턴을 지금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 있으니까 온톨로지는 지금 새로운 시작점이구나, 이렇게 좀 판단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서 올라와 놓고 나서 이렇게 이중바닥형 종가 돌파형 패턴 이런 것들을 만들어줬는데, 이게 나왔다라는 건 여기 저점 강력하게 잡겠다는 얘기거든요. 매수와 매도 간의 이런 힘싸움을 통해서 이게 종가상 지금 돌파가 나오고 있다라는 건 여기서 지금 매수세가 이겼기 때문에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강하게 저점을 잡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여기 저점 잡고 탄력 강하게 붙이는 움직임 지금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보이는데, 지금 오늘부터 추가적으로 더 강하게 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냐라고 하면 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부터 계속. 왜 그러냐? 어쨌든 지금 보면은 이 종목이라는 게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에너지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승용차, 뭐 에스유브이 이런 것들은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연료통 사이즈가 정해져 있고, 뭐 탱크라고 합시다. 이 탱크에 들어갈 수 있는 연료통 사이즈는 훨씬 크겠죠. 비행기는 더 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종목마다 다 다른데 이게 연료통이 어느 정도 있단 말이에요. 그 연료통을 가지고 어떻게 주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멀리 가기도 하고 하는 거고 아니면 짧게 가기도 하는 건데, 얘 지금 연료통 사이즈가 이 정도는 된다라는 게 지금 눈에 확인이 됐잖아요. 근데 지금 얼마만큼 나오고 있어요? 안 나오고 있다니까요. 아직 또 더 터트릴 수 있는 정도의 연료 에너지가 많이 남아 있어요. 이 종목 지금. 그래서 지금부터 아주 크게 터트릴 때까지 계속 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어쨌든 나와야 되거든요. 고점으로 볼 수 있는 신호들은 단기적으로. 이게 나왔다라는 건 에너지 분사를 다 갖다 썼단 얘기고, 그게 나오면 조정이 나와요. 이것도 마찬가지. 이게 나오면 이때 힘을 다 썼다라고 판단하고 조정이 나오는데 뭐, 뭘 썼는데요? 지금 안 썼죠. 그렇기 때문에 이 큰 게 나올 때까지 얘는 계속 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기대를 하시면서 보시면 되고, 어디까지 올라갈까가 좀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얘가 어디까지 움직일 가능성들이 좀 열릴 수 있느냐. 이게 요 정도가 제가 아까 초장부에서 이 힘을 모아두는 걸 박스권 파동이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모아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어, 이게 지금 이 년 동안 준비를 한 거죠. 이 년이란 시간을 내가 준비를 한 데는 미래에 그만한 기대값이 있, 있기 때문일 거 아니에요. 맞죠? 내가 이 년 동안 진짜 막 밥, 진짜 막 밥도 뭐 거의 걸러가면서 열심히 뭘 준비를 했다라고 해봐요. 근데 그게 이 년 후에 성공했을 때 내가 월에 십만 원 번다라고 해봅시다. 이게 가치가 있어요? 이렇게까지 할 가치가 있었어요? 없다라는 거지. 맞잖아요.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걸 벌 생각이었으면은 조금만 준비해서 그냥 바로 보냈으면 돼요. 조금만 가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까지 준비를 해놨다라는 건 뭐야? 이만큼 기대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마만큼 모아둔 거예요. 그러니까 가까운 거리 갈 거면 짧게 그냥 짧게 그냥 주유 조금만 하고 가버리면 되는데 굳이 뭐하러 주유를 풀 충전을 하냐고, 시간을 태워가면서. 맞죠? 이마만큼 모아놨다라는 건 최소한 이마만큼 터트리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온톨로지는 제가 봤을 때 지금 기대할 수 있는 기대값이 이 정도급 파, 파동은 넘겨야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다음 자리 대략적으로 한 천이백 원 부터 천삼백 원 정도까지, 지금으로부터도 한 두 배 정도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중간에 약간 뭐 갑작스럽게 변동이 생기고 이러면야 중간 익절이야 좀 해야 될 수 있겠지만 상황에 맞춰가지고 대응해야 하는 거지만, 지금 상황에서 기대할 수 있는 움직임은 전 천이백 원까지는 가야 그림이 맞다라고 보기 때문에 다음 목표가 보시는 분들 천이백 원 정도 자리 잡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두 배 정도 파동 나오고, 오늘 우선은 여기서 꼬리를 좀 말면서 한 턴 더 돌렸다 갈지 바로 갈지, 물론 전 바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는 보이는데 혹시나 꼬리가 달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꼬리가 길어져도 오늘 음봉으로 마감하는 건 안 됩니다. 여기 이상 종가로는 끝내야 돼요. 이중바닥형 종가 돌파 패턴인 건데 이게 종가로는 끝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최소한 혹시 몰라서 노파심에 말씀드려요.
오늘 최소한 오백육십 원 위에서는 마감을 시켜줘야 됩니다. 아무리 안 나와도, 아무리 갑자기 변수가 생겨도. 그래서 그건 기억을 하시고, 얜 여기 안 뚫리는 선에선 계속 가는 흐름이니까 그거 체크하시면서 천이백 원, 천삼백 원까지 지켜보시고, 다음에 분명히 이 큰 거 하나가 나올 거거든요. 이게 나오는 시점이 익절하기에 적절한 시점이 될 수 있으니까 그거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면 이해가 다 되셨죠? 자, 총정리 한번 해드린다라고 하면은 지금 결국엔 이제 박스권을 끝내고 이제 돌파하고 가고 있는 시작점이다. 여긴 일 층이고 여긴 이 층인데 이 층의 바닥에서 이제 천장으로 이제 시작하는 시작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더군다나 지금 거래량도 막 많이 안 나고 에너지를 거의 쓴 흔적이 없어요. 그 말인즉슨 아직도 더 터트릴 수 있는 에너지 많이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는 추가적으로 엄청 강하게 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이고, 목표값 자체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홀딩하시면서 보시되, 여기 이중바닥형 잡아놓은 이 저점은 절대 뚫리면 안 되고, 오늘 혹시나 만에 하나라도, 진짜 뭐 그럴 리는 없다라고 보지만 만에 하나라도 갑자기 음봉 전환되면서 이 밑으로 빠지면서 끝나는 건 무조건 바로 커트치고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혹시 몰라서 설명드립니다. 그래서 그건 설명을 드리는데 지속 가능성은 있고, 목표가로 볼 수 있는 자리는 이 정도 파동 모아놨던 만큼 분명히 터트리려고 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를 끌고 가면은 그 다음 자리 한 천이백 원부터 천삼백 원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 두 배 정도가량은 상승이 더 나와줄 수 있으니까 여기 쭉 치고 가면서 요 정도를 목표가 라인으로 잡되, 여기까지 아마 오면 이 큰 거 하나 나오려고 할 거거든요. 뭐 중간에 나오면 중간에 익절이고, 요거랑 요거랑 같이 결합하셔가지고 요거 큰 거 나오는 시점이 익절하기에 적절한 시점일 수 있다라는 거, 그거까지 좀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면은 이제 이해가 다 되셨죠. 그래서 요 정도까지 설명드리고, 어쨌든 지금 그림 좋으니까 한번 기대하시면서 쭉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오늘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